I wish 다음에요. 가정법 표현 쓰게 되는 거예요. I wish라고 하면 아, 뭐뭐라면 좋으련만, 자기가 원하는 거, 희망하는 거, 뭐뭐라면 좋겠다라는 거잖아요. 자, 그랬을 때 뒤에 가정법이 온다라고 하면 당연히 가정법 과거 혹은 과거 완료 시제에 쓸 수 있을 텐데요. 가정법 과거다라고 하면 뭐뭐라면 좋으련만, 뭐뭐라면 좋으련만. 자, 가정법이 온다라고 하면 역시 과거지만 현재에 관련돼서 뭐뭐라면 좋으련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과거 완료가 왔다. 뭐뭐였더라면 혹은 뭐뭐 했더라면 좋으련만 혹은 좋을 텐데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I wish 다음에 있어도 내가 원한다. 근데 아, 뭐뭐라면 좋으련만, 뭐뭐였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라고 해서 얘도 충분히 뒤에 가정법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왕 우리가 가정법 시제에 관련해서 정리한 것을 I wish 뒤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고 요거에 관련해서는 우리 지지난 시간인가요? 자, 우리 가정법 공부하고 나서 다시 꼭 정리하십시오. 바로 지금 이것을 정리하고 돌아가서 보시면 여러분 훨씬 이해하기가 수월하실 겁니다. 그래서 과거가 왔다, 뭐뭐라면 좋을 텐데 요거는 뭐뭐였더라면 혹은 뭐뭐 했었더라면 의미가 되는 거니까 자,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한 가지 더요. 그럼요. As if 있잖아요. 요것도 마치 뭐뭐처럼, 아닌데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라고 해서 가정의 의미 들어가기 때문에 뒤에 가정법 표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as if 뒤에 있어서도 여러분이 가정법 과거를 쓰게 되는 경우 그리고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쓰게 되는 경우에 있어서 의미 차이 살짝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데요. as if는요, as though라고도 달리 쓸 수 있습니다. 마치 뭐뭐처럼 뭘까요? 얘는요, 마치 뭐뭐인 것처럼, 뭐뭐인 것처럼 이고요. 그 다음에 had 피피가 왔다. 얘는요, 마치 뭐뭐였던 것처럼 혹은 뭐뭐 했던 것처럼 요렇게 해서 살짝 시제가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건 과거와 그 다음에 과거 완료에 있어서 마치 뭐뭐인 것처럼, 였던 것처럼, 뭐뭐라면, 뭐뭐 했더라면 시제가 분명히 구분되어지죠. 그러면서 이 모든 거에 있어서 통틀었을 때, 아, 가정법에 있어서는 가정법 과거 쓸 때와 과거 완료 쓸 때 요렇게 시제가 차이가 나게 되는 거구나. 그리고 우리 앞에서 가정법 과거, 과거 완료 했을 때는 원하고자 말하고자 하는 시제보다 어, 한 시제씩 이렇게 당겨서 쓰는 것까지 여러분이 시제에 있어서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